자, 요거 증명 사진 한번 찍어 볼 텐데, 이거 봐봐라. 요거 좀 어렵더라. 요거를 t로 치환해야 돼. 이엑스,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음, x를 중심으로 둘 건데, 일단은 이엑스 해가지고 요 넘겨. t 플러스 일 되겠지. 이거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야. 그러면은 x를 찾아야 되는데, x가 x가 ln, ln을 이용해서 하면 이, 이 지수를 로그로 고치면 ln 맞지? 자연 로그니까, 아, 자연상수니까 e 해가지고 일 플러스 어, t라 두면 되지. 여기 일 플러스 t야, t. 똑같은 거야. 그지? 그럼 이렇게 됐어. x를 이렇게 잡았거든? 음, 이렇게 잡았어. 아까 우리가 이건 적어놓고 이엑스를 t로 치환했다 해놓고 그 다음에 x를 이걸 넣어. 넣, 넣을까? 넣지. 그럼 넣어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단 넣어볼게. 일단은 일단 t에, t에 대해 정리해야 돼. 일단 넣어보고 갈게. 이렇게 돼. x 대신 들어왔지. 그 다음에 우리가 저것 대신 뭘로 잡았나? t로 잡았지. 그지? 이거 대신 t로 잡았다. 이걸 t로 잡았잖아. t로 잡았단 말이야. 티나게 잡아야 되는데 t가 좀 덜 남는 것 같다. 그럼 여기서 뭐가 잘못됐지? 어, 잘못된 거 찾아야지. 뭐가 잘못했지? 내가 뭘 잘못했지? 어, 이걸 아직 안 고쳤지. x가 영으로 가는 게 아니고 t가 영으로, 어, t가 어디로 가는 거야 찾아줘야 돼. 봐봐, x가 영으로 가면, x가 영으로 갈 때 여기 영 가면은 e의 영승은 모든 밑에 영승 일이니까 일 빼기 일은 t는 얼마가 되나? t가 영이 되지. t도 영으로 간다 이 말이야. 그래서 고쳐줘. t가 영으로 간다. 이렇게 맞춰주면 계산할 수 있어. 그 다음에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거잖아. 이거 어, 요거 뒤집어진 게 일이었잖아. 응? 뒤집어진 게 일이었거든. 원래 이거는, 아, 이거 뭐 안 해도 되는데 한번 보자. ln 일 플러스 이거에 어, 뒤집은 거 t 분의 일이잖아. 예, 예, 예. 번분수 계산하면 되거든. 이렇게 하면 이렇게, 이게 나타나잖아. 그럼 여기 일이었거든. 그럼 일분의 일로서 일 증명된 거야. 또 어리버리하지. 하여튼 이게 중요한 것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는 거하고 x가 영으로 갈 때 t가 어디로 가는가를 찾아주기만 하면 돼. 그래서 요거, 요거 보통 뭐 역수 취한 거 일의, 일의 역수 일이니까 그대로 일인데 이게 일일이 다 안 해도 된다. 이거 맞지? 그래서 일로 증명이 되었다. 어, 여기까지 어, 자연 로그에 대한 증명 끝내자. 여기까지 하자.